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팀노바의 교, 팀노바 교육의 궁극적인 목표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되게 심플해요. 전두엽 발달시켜서 집중력을 끌어올려서 그 이제 전두엽을 올리는 도구로서 이제 코딩을 활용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 코딩에 특화된 그런 부분을 더 강화시키는 거죠. 왜냐면 전두엽이라고 이제 뇌 특정 앞부분 뭐 그쪽 부위긴 한데 어 그 부분을 전반적으로 다 발달시킨다 해서 모든 면에서 강해지는 게 아니고, 우리 근육도 팔 근육만 이렇게 이두만 이렇게 올리는 게 있고, 또 이두만 키우는 게 있고, 삼두만 키우는 게 있고, 막 이런 것처럼 각각의 부위 운동처럼 코딩에 특화된 부분들을 좀 이렇게 발달을 시키는 게 목표예요. 왜냐하면 팀노바 응용 이 단계 때 하는 것들은 뭐 인공지능이라든지 블록체인이라든지, 그것도 블록체인도 뭐 옛, 예전, 예전에는 그냥 가볍게 할 때는 <clears throat> 뭐 smart contract나 뭐 이런 걸로 이용해서 뭐 적당히 하고 그랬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하이퍼레저 Besu라든지 뭐 이런 걸로 아예 그런 거를 mainnet에 올려버려 가지고 자체적으로 분산 서버로 처리해 버리거든요. 물론 이제 뭐 실제로 뭐 현업에서 쓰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훈련해 놓으면 현업에서 쓸 때도 도움이 진짜 많이 돼가지고 그렇게 많이 교육을 하거든요. 인공지능 같은 경우는 실제 뭐 논문 나온 거 그 실시간으로 검토를 해가지고 어 거기서 만약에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거에 부합하지 않으면 좀 더 이제 우리가 자체 연구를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난이도가 높아버리니까 이게 이런 거를 하려면 사실은 좀 숙련된 개발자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강제로 그런 상태를 만들거든요. <clears throat> 그렇게 만들려면 전두엽이 되게 뛰어나야 돼요. 그러니까 응용 일 단계에서 응용, 기계인간 팀장님이 뭘 계속 보고 있냐면 응용 이 단계 가서도 소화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보는 거예요. 기초 같은 경우는 그 과제만 통과해도 어느 정도는 어, 그 전두엽이 많이 발달을 하거든요. 실제로 얘기해보면 학생들 분위기도 많이 다르고 자기가 짠 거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것도 좀 달라요. 그래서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이제 그 파트장님이 평가한 것도 잘, 잘 보면서 아, 이 친구가 계속 발전을 하고 있구나, 이거를 계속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전두엽을 발달을 시키는 게 되게 중요한 게, 실제로 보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전두엽은 어, 기억력, 사고력, 추리, 계획, 운동, 감정, 문제 해결 등의 고등정신 자격을 관장한다. 그래서 전두엽의 기능은 움직임 조정, 움직일 조절, 그리고 전전두피질, 감정을 관장한 도파민 시스템과 관련된 영역으로 문제 해결을 위한 전략을 수립하고 의사결정하는 등의 기능을 한다. 작업기억과 주의 집중에 필요한 역할하며 목표지향적 행동에 관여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를 잘할 때 필요한 것들이 다 여기 들어있어요. 욕구 및 동기, 동기에 관련된 정보 처리.
그래서 전두엽을 발달을 시키는 게 예전부터 저희의 목표였고, 제가 패턴 교육법이라고 이름을 붙일 때도 무의식적으로 하는 우리 행동을, 그러니까 제가 패턴 어떤 행동을 할 때 우리가 무의식이 사실은 우리 자체를 많이 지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패턴처럼 찍어내려 간다. 그러니까 스마트한 패턴으로 쭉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패턴 교육법이라는 이름으로 제가 커리큘럼을 만드는데, 그거의 본질은 이런 전두엽의 발달에 굉장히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이 자, 사람 자체가 똑똑해야 새로운 기술이 사실은 큰 트렌드가 한, 한 사, 오 년에 한 번은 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때는 스마트폰이었고, <clears throat> 스마트폰이 어, 그리고 제가 중학교 때, 중고등학교 때는 웹개발, 웹개발이 큰 트렌드, 진짜 혁신 중에 하나였고, 그래서 그 당시에 뭐 다음이 지금 네이버보다 훨씬, 그 네이버보다 훨씬 잘 나갔었거든요. 그런 거, 그, 그런, 웹이 혁명일 때가 있었고, 그 다음에 스마트폰이 혁명일 때가 있었고, 그 다음에 짜잘짜잘하게 혁신들이 좀 있었어요. 블록체인이 막 나오고, 빅데이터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제가 그 당시에도 학생들한테 가르쳤던 게, 큰 트렌드는 오 년에 한 번씩 온다. 그래서 그 바뀔 때마다 항상 적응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래서 공부를 해도 복합적으로 어떤 좀 잘 안 안 바뀌는 코어 기술들 있잖아요. 네트워크라든지 운영체제라든지 이런 코어 기술들은 잘 안 바뀌어요. 이게 옛날에 나온 그 틀에서 크게 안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컴퓨터 하드웨어 같은 경우도 이런 그 하드웨어를 이제 조립을 할 때 monolithic 설계라 그래서 모듈화된 설계를 지금 쓰고 있는데, 씨피유도 우리가 원하는 걸로 바꿔 낄 수 있고 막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이제 모듈화된 설계라고 하는데, 이런 모듈화된 설계 구조가 사실은 나온 지가 꽤 됐어요. 막 칠, 팔십, 칠, 팔십 년대 그 사이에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설계가 원래는 이렇게 그런 다른 형태도 있거든요, 하드웨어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나온 게, 나온 것들은 잘 안 바뀌니까 공부를 해놓으면 어, 괜찮죠. 어, 그래서 사실은 어, 체육도 보면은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일 때 유리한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체육도 뭐 하나 제대로 운동하시던 분들이 다른 운동하면은 기, 기똥차게 잘하는 분들 있죠. 그- 그런 것도 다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나를, 그러니까 뇌를 개발자 분들이 약간 좀 약간 사차원스럽게 보여서 그렇지 사실 엄청 똑똑한 사람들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솔직히 이 정도 머리면은 뭐 의사를 했든 뭘 했든 다 잘했겠다 하는 사람도 많고, 어, 우리나라에서나 좀 아이티 개발자 이런 사람들이 또 되게 똑똑한 사람들이 창업해도 돈을 못 버는 환경이지, 사실은 뭐 미국이나 사실 뭐 중국 같은 경우는 엄청난 돈을 벌잖아요. 그런 스타트업을 이렇게 인수하는 문화도 되게 잘 돼 있고, 우리나라는 비슷하게 카피해가지고 만들거나 아니면은 뭐 핵심 기술 뭐 빼돌리거나 뭐 이런 케이스가 되게 많고, 그래서 대부분 상장 아니면은 생각을 잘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수재들이, 똑똑한 수재나 천재들이 자꾸 이제 좀 공대보다는 약간 의대나 뭐 이런 쪽으로 가서 그런데, 그래서 좀 그런 게 좀 아쉬워요. 진짜 똑똑한 친구들이 아이티 쪽에 많이 와야 되는데 사실 막 오라고 말도 못 하겠더라고. 근데 대신에 이제 이제는 시장이 좀 바뀌었죠. 바뀌면서 어, 팀노바 같은 교육기관이 생기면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일반인을 그렇게 강제로 이렇게 만드는 거죠. 이렇게 어떤 헌터헌터 좋아하는데 헌터에서 보면은 특정 상태를 강제로 뭐 제츠를 만든다든지 뭐 이런 게 있거든요. <laughs> 특정 상태를 만들어 버리는 거야, 강제로. 근데 그거를 하려고 하는 과정에서 사실은 해야 될 그런 과제들이 좀 있어요. 근데 그런 과제들이 사실은 사실 쉽지가 않다. 그래서 그 과제들을 제대로 하려면 어, 전두엽이 자체적으로 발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침에 일어날 때 오늘 짜야 되는 거를 간단하게 오 분이든 십 분이든 좀 정리를 한다든지 뇌를 그거에 맞춰서 포커스를 좀 줘서 초두 효과를 만든 다음에 어, 하고 하루 종일 어느 정도 내가 해야 될 거에 어느 정도 좀 짜투리 시간에 좀 집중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회사 업무도 당연히 잘할 수밖에 없고 팀노바 과제 같은 경우도 잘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제 영상을 학생들이 워낙 자주 봐서 어, 제가 이제 이런 영상을 꾸준히 찍으려고 하는 것도 저 또한 마찬가지죠. 저 또한 이제 매일 코딩하고 이런 입장에서 제 스스로도 좀, 어, 그런 거를 좀 많이 하려고 노력해요. 그러니까 전두엽이 우리가 안 쓰면 계속 퇴화되고 그리고 쓰면 쓸수록 더 좋아진다. 이거를 아시고 머릿속에 좀 기억을 해놓으시고 좀 하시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걸 발달시키는 궁극적인 방법은 그냥 어려운, 자기가 막상 하기 좀 어려운 작업들 있죠. 그런 걸 많이 해서 어, 머리가 좀 아픈 상황을 자꾸 만들고 그런 게 되게 좋죠. 그리고 가능하면 그 어려운 거를 한 번에 이렇게 막 삼키려고 하면은 우리가 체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거를 조각조각 나눠서 먹잖아. 그래서 잘라서 먹잖아요. 그래서 내가 짜야 되는 코드가 이렇게 있으면 요거를 좀 자르세요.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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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돼요. 좀 어려운 코드를 짤 때 이거 진짜 중요해요. 저는 제가 제, 제가 하기에 어려운 난이도의 그런 작업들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걸 코딩을 할 때마다 제가 너무 멍청하고 빡대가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할 정도로 한계에 자꾸 부딪히는데, 그래도 긍정적인 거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고 조금씩 앞으로 가고 있다는 거, 그게 결국에는 제 뇌가 퇴화되지 않고 있다라는 거를 어 이제 증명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너무 좋고, 어 학생들도 이제 제가 항상 얘기해요. 너무 세련되게 공부하려고 하지 마라. 좀 무식하게 그리고 어렵게 힘들게 공부하는 것도 우리 뇌 입장에서는, 우리 뇌는 생존 특화가 돼 있는 게 우리 뇌의 특징이에요. 뭐 하나에 집중하게끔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왜냐면 내가 이거를 예를 들어서 이 오렌지가 있어. 이 오렌지를 내가 열심히 먹는 데만 집중을 해. 여기에 백 퍼센트 집중을 하면 옆에서 사자가 다가온다고 했을 때 사자가 나를 공격할 수도 있는데 그거를 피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뇌는 산만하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산만한 뇌 같은 것도 우리가, 근데 우리가 현대사회를 하려면 집중력이 좋아서 막 수학적인 난제를 풀고 막 코딩도 엄청나게 어려운 것도 막 짜고 이래야 되잖아요. 그러면 사자의 위협은 확실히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집중을 할 수 있을 때 집중력 온 해가지고 딱 하면 너무 좋은데, 근데 그게 사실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제일 큰 문제는 전두엽, 내가 가진 전두엽으로 하기 어려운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내 전두엽이 뭐 레벨이 만약에 삼이야. 레벨로 표현을 할게요. 전두엽 레벨이 십인 사람이 잡을 수 있는 몹이 있는데 어, 그런 문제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이 있는데 레벨 삼에서 레벨 십짜리를 업무를 처리하려면 진짜 힘들거든요. 그래서 레벨업을 해야 돼요. 근데 레벨업을 하려면 좀 힘들게 코드를 짜는 거, 내가 하기 조금 어려운 거, 내가 하기 어려운 걸 찾아서 하고, 이해 안 되는 거를 찾았을 때 브라보를 외치면서 그거를 이해해 나가는 과정에서 이제 경험치를 얻는다는 거죠. 이게 뇌 같은 경우는 발달하는 게 눈에 잘 안 보여요. 근데 우리가 운동을 하면 사실 근육이 좋아지는 게 보이잖아요. 거울에 다 보이잖아요. 시각화가 잘 되거든. 뇌는 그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어, 이거를 항상 내 머릿속에 자기 스스로 연상, 이렇게, 이렇게 연상기억 같은 걸 만들어 놔야 돼요. 지금 내가 예전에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 문제를 내가 풀고 있네. 아, 그럼 내가 지금 좀 똑똑해지고 있구나. 이런 식으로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뇌를 근육화, 근육처럼 생각해서 발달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를 되게 많이 지향을 하고 있고, 저희는 그렇게 좀 만들고 있고, 그래서 이 친구가 결국엔 지금 플랫폼은 그 이 친구한테 평생 가는 플랫폼이 아니다. 몇 년 지나면 또 다른 거를 할 수도 있고 뭐 기존 거 계속 할 수도 있지만 더 발전적으로 해야 되겠죠. 그런 걸 끊임없이 얘기를 하고 끊임없이 전두엽을 발전시키려고 항상 더 어려운 것들을 던져주고 어 그렇게 하려고 저희 팀장들도 고생을 좀 많이 하고 있죠. 이 친구 레벨에서 어려 이 친구도 알아야 되지만 이 친구가 했을 때 어려운 게 뭘까를 항상 알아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 수요도 폭발하고 좀 어렵다고 하는 것들을 많이 이렇게 추천을 하죠. 그래서 뭐 그러니까 보통 한 세, 보통 세 개 하는 것 같아요. 이 요즘은 인공지능, 블록체인 아니면 뭐 메타버스 아니면은 아니면은 뭐 아이오티 기기랑 연동을 해가지고 뭐 인공지능 같이 간다는. 지금 하는 친구들은 아이오티랑 어, 그 스마트폰 기반으로 해서 인공지능 하는 그것도 스몰 그, 그, 그 on-device 에이아이 쪽을 하고 있는데 그런 친구들도 있고, 뭐 아까 그 예전에 많이 소개드린 뭐 이런 그 뭐 영상으로 하는 에이아이 쪽으로 하는 친구들도 있고, 이 친구들 하기에는 좀 빡세게, 최대한 빡세게 하게끔 제가 최대한 좀 많이 하고 있고, 만약 이 친구들이 좀 이렇게 나태하다, 이번, 이번 주에도 막 저, <laughs> 저번 주 수업에도 욕 처먹었는데 그, 그럴 때는 확실히 본인들이 레벨이 왜 낮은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기술적으로 논리적으로 보여주죠. 그러면은 또 다시 이렇게 어, 이렇게 느슨해졌던 친구들이 다시 또 이렇게 쪼이기 돼가지고 열심히 하는 모습을 좀 이렇게 많이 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전두엽을 발달시키는 거는 운동, 그러니까 우리 헬스장 다니는 거랑 똑같아요. 그냥 내 근육을 꾸준히 발달시키면, 발달시키려면 그냥 꾸준히 단백질 잘 먹고 <laughs> 운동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것처럼 전두엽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점점 더 쉬워집니다. 여러분들이 근육이 발달할수록 몸도 건강해지만, 건강해지지만 무거운 거를 더 많이 들을 수 있고, 그게 내 직업에 필요한 거라면 중요하죠. 근데 우리 아이티에서는 전두엽이 발달하는 게 너무너무 필요하고, 그러면 이, 남들이 되게 어려워하는 일을 되게 쉽게 처리할 수가 있게 돼요. 그러면은 확실히 개발자들끼리는 그런 게 있어요. 아, 이 친구 진짜 잘한다 못한다를 얘기를 그래도 좀 몇 번 나눠보면은 한 오 분, 육 분만 나눠봐도 이 사람 잘한다 못한다 금방 알아요. 저는 그랬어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뽑았던 친구들이 병특할 때 그렇게 뽑았던 친구들이 지금 너무너무 잘합니다. 업계에서 너무너무 유명해요. 제가 진짜 말하면 아는 사람들은 다 알 정도로 되게 유명한 그런 친구들을 옛날에 십몇 년 전에 같이 동료로 일을 하고 그러면서 참, 어, 세월 참 빠르게 지나간다 싶기도 하면서 아, 참 재밌다. 확실히 떡잎부터 다르, 다르구나. 예, 근데 그 친구들은 어렸을 때 이런 전두엽을 많이 발달시킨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후발주자로서 지금 개발 공부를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후발주자로서 하실 때는 좀 더 어, 이런 내 과학적인 걸 아셨잖아요. 그러면은 나한테 순차적으로 맞게 그 어려운 난이도를 계속 뭐 들이대야죠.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뭐 옛날에 그 몇만 년 전 몸이랑 그냥 비슷해요. 그래서 예전에 우리가, 우리가 변할, 뇌가 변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결국에는 내 생존을 위해서 내가 급박해지거나 사자가 나를 쫓아오거나 뭐 이럴 때에 따라서 거기에 맞춰서 변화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상황을 인위적으로 만들지 않으면 우리는 어 그냥 되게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멋있어지진 않을 거예요. 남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어떤 멋진 개발자가 되는 게 목표라면 음, 제 생각에는 이런 좀 힘든 거를 좀 자처해서 하는 게 좋다. 그리고 도파민에도 좋고 좀 더 우리가 행복해지고 뿌듯해지는 데에도 많이 좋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